참 예수님, 어, 여러분 애 낳아보셨죠? 애 안 낳아보신 분 계세요? 네, 많으시, 저도 안 낳아봤습니다. 그러면 처녀가 애 낳는 게 또 늙은 여성이 애 낳는 둘 중에 하나, 어떤 게 더 어려울까요? 처녀예요? 늙은 여성이에요? 우리 젊은이들은 모르겠죠? 네, 오늘 엘리사벳이 나오죠? 네, 오늘 엘리사벳 표현이 이렇게 나옵니다. 내 친척 엘리사벳을 보아라. 그 늙은 나이에도 아이를 잉태하였다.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 처녀, 너도 아기 낳을 테니까 그렇게 알아두어라 하는 건데, 여러분 처녀가 어려워요? 늙은 여성이 어려워요? 애 낳기가? 네, 잘 모르시죠? 네. 사실은요, 나이 든 여성이 애 낳기는 참 어렵습니다. 그죠? 근데 고목에도 꽃펴요. 근데 처녀가 애 낳는 것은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렇죠? 혼자 애 낳아요? 네. 그런 점에서 오늘 어, 성모의 밤을 맞이해서 저는 이 성모님의 이런 어떤 마음이 예수님을 잉태했고 어떻게 평생 살았는가, 그 성모님 마음만 한번 잘 집중해 보려고 합니다. 성모님은 사실 의문은 가졌지만 평생 의심을 하고 살지 않은 분이에요. 의심 없기 때문에 아름답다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즈가리야 같은 경우에는 어, 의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즈가리아의 이 대답과 이 마리아의 대답은 비슷해 보이지만 상당한 차이를 봅니다. 오늘 마리아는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합니다 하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저는 처녀입니다. 이건 의심해서 하는 소리가 아니라 사실을 얘기해서 어떻게 그 가능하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런데 즈가리야 같은 경우에는 이미 판단을 하고 있어요. 나는 늙었고 또 내가 너무 잘하는데 우리 부인도 끝났고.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마리아는요, 자기가 아기를 갖겠다고 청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아닌 밤중에 홍두깨라고 갑자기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아기를 갖게 되는 그분이 하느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고 우리를 구원하겠다고 하니까 얼마나 당황스럽겠습니까? 근데 즈가리아는요, 나이 든 그 늙은 나이에도 아기를 갖게 해달라고 청원을 드렸거든요. 청원을 드렸는데도 준다니까, 아, 난 늙었고 나는 힘들고 그런 거예요.
그러므로 스가랴는 이해를 합니다. 우리도 신앙생활 하면서 상당히 어렵지 않습니까? 청원을 했는데도 준다면 굉장히 겁나잖아요. 그죠? 그런 거죠. 그런 인간의 반영들을 복음서는 잘하고 있죠. 그런데 그런 점에서도 의심을 갖는 거예요. 과연 천사가 와서 주겠다고 했는데도 과연 될까 이게 궁금한 거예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도 거의 한 백 일이 넘었습니다. 백 일 넘은 거 아시죠? 네, 엊그저께 백사 일인가 됐을 거예요 아마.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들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 근데 여러분들 제가 와서 여러 가지로 이제 말씀을 나누려고 페이스북에도 올리고 유튜브도 하는데 많은 분들이 지지해 주시고 굉장히 또 고맙다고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는 너무 고마워요. 근데 또 어떤 분들은요, 영어로도 어떤 분이 해. 신부님 좋은데 too much. 그래서 뭐, 내가 too much가 뭐예요? Little bit too much. Little bit too much. 뭐가요? 다 알면서 물어보는 거예요. 뭐가요? 어렵다. <laughs> Little bit too much 어렵다. 또 이쪽에서는 또 이렇게 얘기한다. 도대체 못 알아듣겠다. 그래서 저는 오늘 성모님처럼 그 말이 무슨 뜻인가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오늘 표현해 보면은 어, 그 인사말이, 그러니까 갑자기 마리아한테 와가지고 말이죠. 천사가 와서 막 은총이 가득하다고 하고 막 이렇게 일종의 많은 미사여구를 쓰니까 당황했는데, 그러면서도 몹시 놀랬는데, 보십시오. 이 말에 마리아는 몹시 놀랐다는 표현 나오는데, 이 인사말이 무슨 뜻일까 곰곰이 뭐 했다고요? 저도 생각 중이야, 지금. 앞으로 강론을 쉽게 할까, <laughs> 어렵게 할까. 그러면서 이십, 그러니까 이, 그 루카복음 이 장 십구 절에도요, 그런 얘기를 합니다. 또 마리아의 이 마음 상태를 저는 나누고 싶은 거예요. 이 마리아를 통해서 나도 한번 비춰보자는 거죠. 또, 어, 이제 예수님이 이제 태어나가지고 베틀레헴 근처에 있는데 목동들이 와서 다 보고 막 이 아이에 대해서 얼마나 말고 알고 있었는지 마리아한테 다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마리아는 잘 모르겠거든요. 처음부터 오늘도 그 인사하면서 천사 인사하면서 그런다고 해서 곰곰이 생각했는데 또 아기를 낳고 보니까 낳고 보니까 또 나는 잘 모르는데 목동들이 처음 보던 분도 아닌데 와가지고 이 아이가 어떻게 된다고 다 얘기를 하니까 당황스러운 거죠. 여러분들, 여러분 응애하고 태어났는데 그 아이에 대해서 출생 비밀 다 알고 있는 사람이 맞다고 생각해 보세요.
혹시 내 아이가 아닌가? <laughs> 그러면서 마리아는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때에도. 그러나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겼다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얼마나 걱정도 많고 또 얼마나 근심 또는 어떻게 될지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급하게 서둘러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받아들여서 오늘 강론에 꼭 여러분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마리아의 마음은 곰곰입니다. 곰곰이 생각했다. 또 마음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겼다. 여러분도 어, 함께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신앙이라는 것이 또 쉽기만 하겠습니까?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쉬운 일이 많았습니까? 어려움이 많이 있죠. 생활전선에서 또 이곳에서 살아가려면 이런 일, 저런 일, 또 이런 사람, 저런 사람, 그렇게 해서 성당에 또 와서 힘을 내다 보니까 또 성당 안에서는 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때문에 마음도 아프고 있는 얘기도 아닌 것이 또 소문도 나고 사실도 아닌데 돌아다니기도 하고 또 기쁜 일도 있고, 그렇죠? 기쁜 일 때는 내가 정말 행복했지만 정말 엉뚱하게 마리아는 그래도 하나님의 아들이라니까 놀랬기만 했지만 우리는 그런 일들 저런 일들이 나와 무관한 일들이 나타나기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저도 여러분들의 반응을 보면서 너무너무 이 말씀을 좋아하고 교리를 너무 사랑하면서도 자기가 못 알아듣니까 어렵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저도 곰곰이 생각해 볼 테니까 여러분 오늘부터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다는 초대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함부로 이제 판단하지 말고 그런 얘기들을 함께 나누면서 마음으로 서로 우리가 하나가 되면서 우리가 못할 말 뭐가 있겠습니까? 우리 가족이고 공동체인데. 이건 한 예를 들어 드린 거고요. 여러 가지 사안 속에서 제대를 중심으로 해서 또는 여러 가지 단체를 통해서 또 인생의 가족 이야기도 그렇고 이런 모든 일들이 행복한 일만 생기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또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 그럴 때 우리는 마리아의 그런 마음을 품고 곰곰이 되새기며 마리아는 그랬습니다. 그 당시에는 자기가 이해하지 못하지만 그대로 품고 있었다는 것이 언젠가는 그 말의 뜻을 알게 해주시는 분은 주님이시니까 믿는 거예요. 성모님은 나한테 들려오는 모든 가치들이 상대방이 세모로 얘기한다면 세모로 받아들이고 네모로 얘기한다면 네모로 받아들이고 또 동그라미로 얘기한다면 동그라미로 받아들이면서 자기식대로 자기 안에 마름모꼴의 마음을 통해서 모든 것을 마름모로 여과하지는 않았다는 것이죠.
그 사람의 가치는 그 사람의 가치를 받아들이면서 온전히 이해를 하지 못했어도 내가 성령과 함께 그리고 주님에 이끌려서 언젠가는 그러한 이해되는 날이 있겠고 또 주님께서 우리를 보살펴주는 날이 있을 거라는 것을 믿어온 것입니다. 한마디로 성모님의 이 마음의 가치는 의심이 없는 아름다운 마음이라는 것이죠. 즈가리야와 달리 마리아는 처녀인데도 이러한 은총을 가득히 받았다고 하는 이 은총도 바로 그런 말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겸손이고 또 순종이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은 어려운 일대로 인내심을 가지면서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또 청을 주님께 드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리아의 이러한 마음의 태도는 우리들에게도 많은 영향을 준 그리스도교적인 신앙의 가치관들이 많습니다. 우리나라 훌륭한 분도 상당히 많지만 우리나라는 그리스도교 역사가 삼백 년이 채 안 되기 때문에 달리 다른 나라 예를 한, 한 가지만 들려드리면 음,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미국 이야기입니다. 마리아의 겸손이라든가 순명의 이러한 모습들을 들어 보일 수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 중에 미국의 일대 대통령이 워싱턴이죠. 워싱턴은 일대 대통령 보통 미국은 한 두 번 정도는 하는데 워싱턴은 딱 한 번만 하겠다고 그래요. 딱 한 번만. 나는 딱 한 번만 한다. 그리고 고향으로 돌아갔어요. 대개는 우리 그리스도교의 그런 전통들에 보게 되면 어, 교황님이라든가 주교님 이런 분들은 돌아가시면 성당에 이렇게 모시죠. 대통령이나 이런 분들은 또 국회의장 이런 분들은 국회에 모시더라고요. 이런 것이 전통인데 워싱턴은 그것을 하지 않겠다고 그랬어요. 나는 내 고향으로 돌아가겠다. 제가 확신까지는 아니더라도 분명히 그렇게 할 거라고 이제 교황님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프란치스코 교황님도 혹시 돌아가시기 전에 사임을 하신다면 고향으로 가실 것 같아요. 바티칸에 안 묻힐 겁니다. 결코. 이게 것이 그리스도교 정신이에요. 이게 예수님의 정신이 그런 것이죠. 어떤 것이냐. 그래서 워싱턴이 대통령직을 그만둔 다음에 고향으로 내려갔어요. 고향으로 내려갔더니 그 주변 사람들이 아우, 대통령님 오셨습니까? 대통령님 오셨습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분은 나는 대통령이 아니고 나는 농부입니다. 지금 대통령은 워싱턴이라는 수도에 있습니다 하고 얘기하면서 정 내 이름을 부르고 싶고 내 이름 모르면 그냥 파머, 농부로 불러주세요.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저도 많은 경우에 우리가 한인사회나 이렇게 보게 되면 우리는 한국 사회에서는 이름보다는 자기 직책, 저도 신학교에서 조금 직분했는데 지금도 어떤 분 나보고 총장이래. 예. 뭐 감사하긴 한데요. 나는 총장이 아니고 지금 한 본당 신부고요. 저는 곽승룡 비오거든요.
부모가 지어준 이름 또 세례명이 있거든요. 우리는 너무 자기 위치에 있었던 최고의 어떤 그 높은 위치의 이름을 계속 갖고 싶은 그러한 겸손의 모습보다는 알아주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들, 뭐 허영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런 것들이 굉장히 우리 그리스도교 안에서의 모습이 아니겠는가. 한 번은 이 링컨 대통령 아시죠? 제십육 대 대통령이죠. 링컨은 한 번은 자기가 구두를 닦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비, 현직 시절에, 현직 대통령직 시절에 구두를 닦고 있었더니 비서가 오면서 깜짝 놀라면서 대통령님, 내가 구두를 닦아야 되는데 어떻게 대통령이 구두를 닦습니까? 죄송합니다 하는데 껄껄 웃으면서 링컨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대통령이 구두를 닦는 게 아니라 구두 닦던 사람이 대통령이 됐소이다. 그러니 지금도 내 일을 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요. 거두절미하고 이러한 훌륭한 삶을 살았던 분들은 큰 업적을 남겨서가 아니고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얼마나 나의 겸손된 모습으로 내 스스로의 하느님이 주신 가치를 살아가느냐, 이것이 성모님의 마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워싱턴도 그렇고 이 링컨도 그렇고 쭉 돌아가신 다음에 방을 다 찾아봤더니 가장 많이 읽은 책들이 뭔가 너덜너덜해진 것이 뭐냐면 성경책이었어요. 성경책 줄치고 또 줄치고. 제가 이제 링컨 대통령 좀 연구를 해봐서 아는데요. 링컨만큼 성경의 예수님의 가치를 정책으로 많이 이렇게 적용하신 분입니다. 링컨은. 언제 말씀드렸을 겁니다. 큰 링컨의 업적이 뭡니까? 노예 해방이었죠. 그죠? 바로 예수님께서 난 너희를 종으로 부르지 않고 친구로 부르겠다. 겸손된 그런 모습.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남북 비록 전쟁을 했지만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아버지 이 사람들이 모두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 마지막 십자가상의 기도를 링컨은 남북을 통일시킨 하나의 나라로 만들었다는 것이죠. 이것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내가 할 수 있는 위치에 있을 때, 그리고 그 위치를 떠났을 때는 평범한 한 하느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갔던 모습이 예수님의 모습이면서 동시에 예수님의 어머니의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모두 이 성모의 밤을 통해서 특별히 오월 달에 성모성월이고 또 이 계절의 여왕이라고 하고 또 가정의 달이라고 하는데, 가정 안에서 여러분들 성모님의 마음을 많이 닮아서 여러 가지 답답한 일 또 이해 못하는 일도 많이 있겠지만 해결할 일은 해결해야 되지만 바로 곰곰이 생각하는 사색의 계절, 또 곰곰이 마음속에 품고 되새길 수 있는 성찰의 그런 은총이 가득하기를, 그것이야말로 의심이 없는 아름다운 성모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계절이라고 생각합니다.